그 편집자님 아까 보니까는 채팅 치셨던데 그 이번에 배그 한 걸로 매드무비 한 십 초 정도 만들 수 있지 않나? 편집자님 잘 보세요. 제가 편집점 잡아드릴게요. 아, 첫 번째, 어제 했던 배틀그라운드입니다. 아, 맞아! 이것도 사운드 잘렸어. 편집자님 그 그거 아시죠? 티티에스 목소리 기계음 써가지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걸로 해서 이것 좀 살려주세요. 더빙하자고? 아, 지금 시작합니다. 아니, 이 앞에 누구 내렸단 말이야. 이 앞에 누구 내렸는데 사람이 어디 있는지 정말 모르겠는걸? 여기쯤인 것 같은데? 나 근데 든 게 석궁 하나밖에 없어. 아니, 이럴 수가. 탕! 죽였노.
뭐임? 재롱잔치 하는 거임?
사운드가 잘렸어, 여기가. 아, 편집자님 이것도요. 근데 티라미수 한 입만요. 옆에 있으니까 약간 좀 먹고 싶네요. 안 돼! 음, 안 돼, 마마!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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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만큼 마마님이 나이가 들었단 소리.
이 친구도 좀 어떤 상황이냐면, 뭐야, 너네 소생 소생님! 어? 한 명, 또 한 명이냐? 여기 너 내리자마자 뭐야, 너네 소생 소생님! <laughs> 이 부분 자세히 보시면 그 옆에 사람 막 떨어, 떨어지거든요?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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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잘, 잘 봐. 한 명, 또 한 명이냐? 너 내리자마자 뭐야, 너네 소생 소생님! <laughs> 아니, 근데 이렇게 멀었었나? 선생님. 어? 한 명, 또 한 명이냐? 너 내리자마자 뭐야, 너네 소생 소생님! 뭐야, 너네, 뭐야, 너네 소생 소생님! 눈, 눈빛만으로 제압했어요. <laughs> 후, 해치웠나? 내 팩이에 깜짝 놀랐나 보네. 언제 또 소문이 거기까지 났대? 어, 마마다! 이렇게 하고 난죽택한 듯? 근데 진짜 어이없어. <laughs> 가방 주세요, 가방! 가방 주세요! 저기 멀리서 총소리 나는 거 들려요? 근데 큰일 났네. 배그를 너무 오랜만에 했더니 자기장이라는 게 있다는 걸 까먹었어요. 맞다. 이런 게임이었지 참. 뛰어가겠습니다. 바닷소리죠? 아뿔싸! 앞이 바다였네요? 여기 설마 막 통곡의 다리 이런 거 산옥에도 있나? 킹불싸! 엄청 멀죠? 약간 망삐 한데 그래도 가보겠어요. 연료통을 쏘면 터진다고요? 설마 걸어가면서 붕대를 할 수 있다고요? 설마 이 배틀그라운드가 그렇게 막 융통성 있는 게임이 아니었는데요? 안 되잖아요! 아 그래? 걸으면서 어? 아니 진짜잖아? 뭐야? 왜 이렇게 변했노? 내가 아는 배그는 이렇지 않았어. 너 배그 아니지? 당신 누구야? 우리는 이렇게 했단 말이야, 이렇게? <laughs> 바로 앞에 자기장이 있어도 안 돼! 막 하면서 멈춰서 먹고 제발 이거 하나만, 나까지만 나까지만 막 이렇게 했었는데 믿어지지 않아요. 배그 처음 나왔을 때 했던 사람이라서 그런 거 하나도 모름. 근데 티라미수 한 입만요. 옆에 있으니까 약간 좀 먹고 싶네요. 음! 음! 음!
그만큼 마마님이 나이가 들었단 소리죠 하하하하.
멍청이.
귀여운 스물 아홉 귀여워라.
그리고 오늘은 뭐 매드무비 한 십 초 정도 나왔으니까 그 십 초짜리 매드무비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키키!
잠깐만.
안 돼!
어, 백방향.
파이팅! 아이고, 죽으셨잖아.
잠깐만.
오! 오! 아.
한 명 기절.
어, 저기, 어, 나이스!
목소리는 마인데 손은 누구예요?
자, 이런, 이런.
와 진짜 미쳤다. 짐승색.
바로 앞.
어떡해.
어? 어디서 싸운다?
어, 뛰어, 뛰어. 바로 앞에.
나.
누구야?
이 층.
이게 뭐지? 바로 앞 사람, 바로 앞 사람. 아, 나 누웠다.
아이쿠 진짜 진짜?
있어, 있어!
아야.
아니, 개못쏘는 뭐해?
아니 진짜 코레트님 상자에 냅다 박아버리시면 어떡해요.